준수 씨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었던 질문 한 가지입니다. 어, 그 팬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더라고요. 가장 많이 나온 질문과 또 함께 인상적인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. 제가 코코넛 여러분들 대신해서 여쭤볼 테니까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국밥 러버 김준수의 최애 국밥과 국밥 맛있게 먹는 방법. 어, 국밥을
제가 왜 국밥 러버죠? 많이 먹어서? 아니, 본의 아니게 국밥 먹을 때 그걸 올렸을 뿐이지.
아니야. 생각해보니까 어제도 팬미팅 하기 전에 국밥 먹었잖아.
뭐, 어머, 어떻게 아셨어요? 뭐, 보셨어요?
어머 무서워. 내가 너 국밥 먹을 때 방에 들어갔잖아. 어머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. 나보고 먹으라고 했잖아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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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니 웬일이니.
어, 맞네, 맞다, 맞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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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아이고, 어, 아이고, 아, 맞네.
어머 웬일이니.
근데 제가, 아, 시- 맞아요. 실제로도 국밥 좋아하고, 특히 노래를 부를 때 그날 국밥 먹으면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아, 나 뭔지 알아.
뭔지 아시죠?
저도 국물, 국물파들 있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국물파들 있거든요. 목구멍을 지져줘야 돼.
목이 안 좋을 때 더 뜨거운 걸 먹어야 돼.
맞아.
좀 그러니까 뭐 그게 사실 의학적으로 안 좋을지 몰라도 느낌은 좋아.
기분 탓이지?
예,
그럼 기분으로 가는 거지?
근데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고 국밥 좋아하는데 맛있게 먹는 방법은 저는 정말 딱히 없고요. 거- 저는 거의 오리지널 그대로 먹어요. 뭔가 이렇게 넣거나 뭐 다대기 정도를 살짝 조금 매콤하게 먹고 싶을 때 먹, 넣는 정도지 저는 약간 싱겁게 먹는 걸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
어, 그렇죠. 어. 네.
오히려 짠 것보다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소금을 이렇게 막 덜어서 넣어서 먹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.
음.
그냥 있는 그대로 그 국물 맛을 느끼는 느낌?
어. 어, 약간 그 슴슴하게 먹으면서.
네, 맞아요. 저는 약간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국밥 오늘 뭐, 오늘 내일 중에 한번 또 한번 <laughs> 드셔보소서. 자, 두 번째 질문인데요. 이게 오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이제 우리가 그 카드 단말기에 사인을 하는데 그 사인을 할 때 시아라고 사인을 하시나요? 아니요? 아, 내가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야. 그냥 내가 질문을 받았어.
아, 약간 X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.
아, 이렇게.
예, 예, 예. 사실 그렇게 막 정성을 들여서 하진 않거든요.
어. 그러니까, 아니, 근데 정성을 들여서 하는 건 아니어도 물론 이걸 뭐 X, I, A 하진 않겠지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그 느낌 자체가 시아라는 거를 이렇게 뭔가 나도 모르게 생각하고 딱 써지는 게 아니냐 이거지.
네, 그 정도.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의식 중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어, 그렇대요, 여러분들.
네네네네.
<laughs>
맞습니다.
자, 어, 코코넛들의 노래, 댄스 실력에 만족하나요? 만약에 점수를 매긴다면
어, 댄스는 어, 잘해요.
아, 그래요.
네, 정말 잘하고 아직 저의 콘서트를 보신 적은 없으시잖아요.
맞아요. 뭐 네가 불렀어야 갔죠.
<laughs> 정말 콘서트는 이제 제가 댄스곡 같은 거 하면 정말 무슨 클러버들처럼 진짜로.
어. 어, 정말? 어쩐지 보통이 아니더라고.
너 그런, 아 정말, 아 나 정말, 예, 어, 정말 잘 노세요.
어.
근데 그래서 댄스적으로는 또 제가 여러 가지 같이 이제 공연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이제 아, 아, 안무를 알려줘서 예를 들어 막 사쿠란보라던가 그런 거 같이 하는데 너무 잘하세요.
음. 어. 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댄스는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고 싶고요.
어허.
노래는, 노래는 뭐 잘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죠.
어허.
근데 평균적으로는 아쉬워요. 예, 솔직히. 예, 좀.
너무 또 빡빡한 거 아니고?
저는 근데 또 빡빡하더라도 또 예, 없는 말 못하고, 예, 지원하고 싶지 않아서, 예.
그렇게 또, 어, 그래요, 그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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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또 이제 우리 코코넛 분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. 왜 일본 콘서트에서만 우는 거예요?
What?
라는 질문, 이게 질문이 있는데?
어, 무슨 말이죠? 저 어제도 저도 모르게.
그래, 사실 어제도 살짝, 어.
아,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항상, 그러니까 오, 이번에는 사실은 어, 관객분들을 좀 노래할 때 안 보려고 해요. 왜냐면 아까도 살짝 그랬는데 잠깐 관객분들을 보면 관객분들의 눈빛이나 그런 모습이 딱 느껴지잖아요.
응? 네.
그럼 울컥해요.
어.
그래서 일본에서 특히 첫날 때 제가 좀 더 그랬었는데 관객분들을 보면 관객분들은 이제 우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그러고 보면 너무 막 마음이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 막 너무 막 고맙고 미안하고 이런 게 복합적인 게 생기다 보니까 오, 이번 한국에서는 좀 그래도 노래를 좀 잘 하고 싶어서, 네, 물론 뭐 그렇다고 해도 막 이렇게 좀 이제 울컥하는 마음에 음정이 흔들려도 그것도 당연히 좋아해 줄 거 알지만 그래도 뭐, 네, 조금 일부러 안 보려고 했던 것도 있고 근데 뭐 어제 울었는데,
그렇지. 복합적인 거지? 어. 어. 그렇지. 알지만. 음. 그래, 그래.
예, 뭐 오늘도 안 울면 큰일 나겠네요, 그럼.
아유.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건 아니야. 우리는 또 이렇게 막 가식 떠는 거는 또 원하지 않아.
예. 근데 정말 저는 그냥 그때 느낌인데 저는 웬만하면 안 울려고 노력해요.
그래.
정말.
아유, 너무 우는 것도 좀 그래.
저는 무대에서 솔직히 질질 짜는 거 안 좋아해서 예, 그렇습니다.
아유, 그래. 내 얘기가 그 얘기야. 그래. 자, 이제 저 그 아까 노래 얘기가 나와서 요걸 제가 마지막 질문을 할게요. 정규 오 집 앨범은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?
네, 말씀하세요.
어, 언젠가.
Someday? 아니, 그러면은
아, 근데 그 언젠가라는 게 뭐 정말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는데, 어, 어, 사실, 네.
그러니까 마음은 있는 거잖아요.
아니, 그럼요. 당연히 있죠. 근데 이제, 이제는 내야, 그러니까 뭔가 무조건 그 사이가 남아서 그때는 앨범을 내야겠다 내는 것보다는 좋은 퀄리티로 내는 게 전 더 우선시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, 또 좋은 퀄리티라는 건 좋은 컨디션도 뒷받침돼야 되거든요.
음. 음, 음, 음.
근데 뮤지컬이 이렇게 예를 들어 있으면 거기에 제가 지금까지 많이 겹쳐서 한 적이 많아요.
네.
되게 막 이렇게 맞물리거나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좀, 어, 개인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그걸 다 소화하기가.
어. 음. 어.
그리고 아시다시피 보컬적으로도 가요를 부를 때랑 뮤지컬을 부를 때랑 이제 좀 달라요.
아무래도, 네.
그래서 뮤지컬을 계속 부르면 뮤지컬 노래가 오히려 너무 잘 되는데 가요가 안 돼.
음, 음, 음.
근데 가요를 계속 부르면 또 반대로 뮤지컬이 안 돼요.
음.
좀 이런 약간의 스위치 on off가 필요한데 그게 너무 없으니까 조금 힘들어서 그런 것들이 잘 받침이 됐을 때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퀄리티로 좀 들려줄 수 있는 타이밍이 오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네, 해야죠.
네. 음. 음. 그렇지.
예.
그때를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응원해주시고. 한 가지만 더 질문을 드릴게요. 어, 이런 질문이 있었더라고요. 프랑스 다녀오셨잖아요.
아, 네네.
프랑스에서 어떤 노래를 부르셨나요?
그거 몰라요? 와, 진짜 대외비로 했구나. 아, 나 몰라서, 모르는 줄 몰랐네? 아, 진짜 몰라요? 아니, 팬분들이 모르는 거면 이건 장난 아닌 건데? 이거 거의 뭐 에프비아이 보안인가요? 아, 와, 진짜로?
모를 일이지, 모를 일이야. 어.
어, 이거 진짜. 일단, 어, 차지연 뮤지컬 배우와 함께 갔는데, 듀엣곡으로는 그 노래를 했어요.
같이 갔잖아요. 네, 네.
A Whole New World.
어.
A whole new world with new horizons to pursue. 네.
끝이에요? 그게?
네, 뭐, 예, 간단하게 했고.
어, 그러니까, 어.
이거 하고, 잠깐만, 솔로곡 제가, 잠깐만.
아니, 제 얘기는 이제 그 노래만 부르고, 다른 것도 불렀을 거 아니에요.
아, 솔로곡을 뭐 불렀죠, 제가? 아, 진짜로 노래를 너무 많이 하니까, 아, 뭐, 좀 알려주세요. 제가 뭐 불렀는지 제가,
그러면,
어?
진짜 기억이 안 나.
아, 그러면 기억나면 저기 팜트리 오피셜 계정에 올려주세요. <laughs> 어, 이거에 대한, 어, 이거에 대한 답변을 많이 조금 했다가도 생각이 나면은 손 들고 얘기해줘요.
아시는 분들 좀 인이어로 좀 알려주세요. 아, 기억났다, 기억났다, 기억났다.
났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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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?
그때 원래는 저는 이제 또 영어 울렁증도 있고 약간 이제 팝송으로 부르는 걸 안 좋아하는데 거기에 계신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외국 분들이니까 어, 웬만하면 영어로 하길 바란다 해서 했던 게 예전에 제가 뮤지컬 발라드 콘서트에서도 불렀었던 어, 그 마이클 잭슨의
어. 어. 그렇죠. 네, 그때 그랬죠. 음.
참 제목이 또 기억이 안 나네. Heal the World, yes, yes, yes.
아, yeah, that's right. Yes, thank you so much.
Heal the World를 불렀습니다. 네, 그렇게 두 곡 불렀어요.
아, 정말 그렇게 두 곡 부르셨답니다, 여러분들.
예.
네.